우! 오늘 저의 머리를 해줄 디자이너 선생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이름은
어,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디자이너 선생님.
어, 네, 오늘 오늘 세 시 예약.
네, 오늘 네.
아, 근데 꼭 상황극 이걸 해야 되니? 아, 우리 또 저희 샵이 그 원칙이 또 손세정 해야 되거든요.
네.
아, 아, 향 너무 좋아요 이거.
<laughs>
<laughs> 약간 귀엽게, 약간 멍멍미 스타일로 한번 해볼까 싶은데 괜찮으세요?
네. 멍멍미요? 어, 저는 멍멍 멍멍
멍멍미. 멍멍미 싫으세요?
아, 그냥 뭐 선생님 손 가시는 대로.
샵 이거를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게 되네요. 네.
어, 어디서 본 건 많으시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안녕. 난 <laughs> 좀 쑥스러운데.
귀요미를 맡고 있는 윤주예요.
To the world Yogan N City. 안녕하세요. N City Alichal Ibnita. Punch money 들어주세요.
그러면 웨이브 굵기는 어느 정도로 해드릴까요? 약간 라면, 뭐 짜장면, 우동 어느 정도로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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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으로 갈게요. 네.
우동으로 갈까요? 오케이, 우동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는 거예요?
어, 바로 가야죠.
어,
그래서 첫 고객이에요.
첫 고객이요? 암담하네요.
근데 지금까지 뭐 느낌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저는 근데 사실 어깨 너머로 배운 게 많아요.
아, 아, 어, <laughs> 저, 아, 어, 귀도 웨이브 하실 건가요?
오버하지 않으실게요. 아, 진짜 뜨거워서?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어, 탄 거 아니죠, 귀?
자주 녹아요.
아,
녹고 뭐 다시 생성되고 도마뱀이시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네. 아, 근데 잠깐만.
네?
어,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아, 이게 다 원래 과정이에요, 과정. 이거 다 한번 해 제끼고 나중에 수습하는 거예요, 뭐든. 인생이 그런 거예요, 그냥.
<laughs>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형, 이건 한 아홉 시간 자다 일어났는데?
예?
진짜로.
아니 아니.
자일머인가요? 자일머? 자다 일어난 말이에요.
근데 저것도 잘 어울려 보임. 머리가 음 아니고요. 애견샵 음 아니고요.
<laughs> 잠깐만, 내가 읽어야겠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제발 뿌리는 태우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니, 뿌리를 태워야 맛이 있죠. 네?
아, 그런 거예요?
네. 이게 딱 지금 무슨 머리인지 알아요? 화보 머리.
<laughs> 너무 합리화 하시는 건 아니죠?
아, 정우야, 근데 진짜 이게 안 귀엽다고?
귀여워? 귀엽나?
사실 이거 아이디어 내가 낸 거다.
처음이네요, 진짜.
아, 정우랑 뭐 하고 싶냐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디어 엄청 많이 냈거든. 또 제가 또 사부작 샵이라는 오픈을 한 이유가 또 저희
<laughs> 어, 현재와 사, 상황극을 오가는 <laughs> time loop.
<laughs>
<laughs> 어, 대박인데?
대박이지.
신선한데?
오, 너무 귀여워. 헐, 미쳤다. 야, 그냥 나 쓰자 이제. 어?
<laughs> 아, 고용하면 되는 거야?
어, 그거 나 쓰자.
아, 형 쓰면 되는 거야?
어. 아, 너무 귀엽다고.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여기 좀만.
근데 잘했다. 와, 잘했다잖아.
아, 도영이 형 손재주 있다고요, 여러분?
응.
어.
아, 진짜 나쁘지 않아.
근데 얼추 비슷하긴 해. 어떻게 그래도 보고 배운 게 많네요.
그때
이게 이름이 뭐죠? 머, 머리 이름이 뭐예요?
이거요? 오복펌.
<laughs> 우리 오복이 알면 노예요.
No.
그지? 오복이가 좀 더 아깝지.
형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
아, 너무 예쁘세요 진짜. 진짜. 한번 보자. 귀여워 미치겠대요. 왜 이렇게 귀엽냐? 그는 사과처럼 보인다. 아니 진짜 괜찮아. 나만 그래? <clears throat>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근데 진짜로 진짜 잘했어. 이렇게 제가 대드릴게요.
실격입니까?
한번. 어떠세요? 괜찮죠?
와, 근데 이거 진짜 뜨겁네.
귀엽죠? 앞에 한번 보고 예쁜 표정 한번 해주세요, 정우씨.
해.
해. 해. 자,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결제는 데스크 가서 이백칠십오만 원 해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디씨 안 돼요?
구독자 몇 명?
구독자 지금 오십일만 구천 명이에요.
그럼 이만 원? 이만 원만 주세요.
이만 원? 오케이, 알겠어요. 이만 원 낙찰!
아, 그러면 내가 사진도 찍어줄게. 내가 연출해주는 대로 움직여. 알겠죠? 대박이다.
언제까지 찍죠?
잘 나올 때까지. 뭔가 아쉬운데. <laughs> 좋아 좋아. 한 번 더 크게 웃어줘.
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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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다시 오겠다. 그죠?
어, 어떤 스타일 원해요? 진짜로.
저는 섹시미 있는 스타일로 해주세요.
음. 섹시하게요?
네, 사과머리 하자. 사과머리 하자. 그놈의 섹시 쉼표머리 해주세요.
오늘 제 머리 컨셉은 올백 머리입니다.
네. 아, 안 돼.
뭘 안 돼!
아, 그, 날이 있고 불가능한 날이 있어.
가능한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한번 해봐요.
예, 가능한.
아니, 이걸 만들어보라 하지 말고 이거 말 따라 해라.
어떻게 했었더라? 이렇게 했었는데?
불안불안하다. 야, 태워 먹지만 말아줘, 진짜. 알겠지?
여러분, 근데 궁금한 게 이거
아니, 이거를 너가 해라. 머리가 안 보인다. 검은 네가 검은색 옷이어가지고.
이걸 내가 해?
응, 그래야지 내 그 머리가 너한테도 잘 보이지 않을까?
네, 도영씨.
어?
네, 도영씨.
네.
준비됐어요?
네.
울 준비 됐어요?
어...
울 준비 됐어요?
네.
네. 그냥 섹시보다 큐티 섹시로 만들어드릴게요.
오케이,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이 기계를 쓰면 머리가 타나요?
네. 아니, 오래 잡고 있으면 타지.
십 초 이상?
음, 십 초 이상 있을 거지.
네.
아, 야, 진짜 타, 진짜 타. 우리 샵 원장님 따라해주세요. 성대모사.
왔어? 요즘 어때?
어 그냥 뭐 저, 잘 지내요.
잘 좀 하자. 이씨.
<laughs>
에 재밌다.
선생님, 저 지금 돈 내고 온 고객이에요.
네?
네? 이렇게 그냥 막 해 하시면 안 돼요.
돈 제가 내드릴게요.
진짜? 또 벌써 끝내려고 그러지 지금.
아니야, 잠깐만. 그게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아, 아, 안 돼. 아, 진짜 안 돼.
왜?
아, 왁스 바르면 다시 감아야 되잖아.
깜짝. 싫어요?
아니에요. 그 해주셔도 돼요.
볼륨 매직기.
여기요. <laughs>
네, 어, 어, 여기 있어. 네, 기가 막히게. 아, 근데 이게 좀 부, 부담된단 말이야. 이거 댓글 <laughs> 댓글들 반응 때문에.
뭘 부담돼. 괜찮아. 막 해. 뭘 할 거면 제대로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그냥 대충 막 끄적이지 말고, 어?
네.
막 할 거면 빡! 빡! You got it?
아, 빡빡을 원해요?
그러니까 그 뭔가 달라지게 해주세요. 빡! 빡! 느낌 있게.
메이슨, 메이슨, 볼륨 매직기.
미슨?
아, 긴장해가지고 제 실력이 안 나오네. 원래 진짜 잘했는데. 제가 항상 그 막 어, 어디 갈 때마다 이제 제가 해주거든요. 가끔씩 기본을 장난으로라도.
뭔 소리야?
꼬리빗. 네. 에잇
<laughs>
에잇 에잇. 이게 뭔지 알아요? 두피 마사지. 몰랐죠? 이런 것도 있었어요. 봐봐.
뭘 봐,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안 되겠다.
<laughs>
내 비장의 수법 들어갈게요. 꼬리빗. 네.
아!
아, 믿어봐요 좀.
아, 근데 괜찮아 지금.
나쁘지 않지?
아니 뭐 없어 그냥.
없었어요?
뭐 없어.
아, 있었는데.
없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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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샵은 음악도 안 나와요? 신기한 듯해.
눈 감으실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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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손에 뿌렸다 이거. 내가 아 이제 기억났어. 손에 뿌렸어. 아이, 재미지다.
선생님 다 하셨으면 제가 수정 볼게요. <laughs> 아 잠만, 왜 목에 뿌려?
아, 죄송해요.
아, 아! 흐른다 흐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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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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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눈 찌를까 말까 스타일.
찔까 말까 찔까 말까 찔까 말까 찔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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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 찔 찔까 찔까.
찔까 찔까 찔까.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끝이라고?
아씨. 형이 수정해봐 한번. 처음이잖아요. 저한테 머리 받는 느낌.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네. 이제 기대도 하지 마세요. 알겠죠?
최악이다. <laughs>
아 그러게 왜.
레전드다.
그래도 형은 잘해줬네.
너무 귀엽다고 솔직히. 아니야 괜찮아. 너가 해준 게 의미가 있는 거지. 아 정말 마무리 다시 봐줘.
시원하죠?
응, 마무리 다시 봐줘. 오! 흐릅니다! 선생님 흘러요.
아 흘러요 흘러요. 아 흘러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이게 원래 흐르는 거구나. 미안해요. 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인증샷 하나 찍을게요.
네.
선생님 같이 찍을까요 인증샷?
아...
내 셀카 기술로 커버 치려고 해도 답이 안 나와.
아 그래도 나쁘진 않아. 앞으로 봤을 때는. <laughs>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여러분 이쁘죠 솔직히. 존잘탱구리래.
홍합, 홍합에 물린 스타일?
존잘이래 형 보고.
고길동 머리.
이게 요새 유행하는 눈 찔까 말까 스타일 머리예요. 눈 찔, 눈을 이렇게 여기다 갖다 대면 돼요 그냥.
브이앱 끄고 싸우지 말래. 안 싸워요. 그냥 뭐 머리, 머리 한번 할 수 있는 거죠.
얼마나?
사십 분, 사십 분도 안 됐어 아직. 요즘 뭐 핫한 거 있어요 여러분? 머리 감기 하자고요? 이렇게 했는데 열심히?
머리 감기 컨텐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엠비티아이가 뭐야?
그 있잖아 성향 테스트. 그냥 그 인터넷에 나와. 그 테스트하는 그 목록.
어,
도영아 머리 감자 유유. <laughs> 정우 머리 너무 귀엽대잖아. 응?
저는 귀엽나요?